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 제니입니다. <laughs> 이번 주도 주님과 잘 동행하시고 계셨나요? 그렇다고요? 아니라고요? 그러셔야죠. 우리 정말 마지막 때 끝자락에 있는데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찬양하고 주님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죠. 그러고 계시리라고 굳게 믿습니다. 저는 그냥 어, 믿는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이 정말 하나님께 선택하신 자녀들이니까 당연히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겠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겠지. 죄를 졌다 해도 주님께 다시 나아가겠지. 그렇게 믿습니다. 믿는 자는 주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제가 굳게 믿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제가 항상 중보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 자, 주님이 선택한 우리 크리스천들은 그 길로 나아갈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laughs> 자, 자, 오늘 주제를 이제 보시게 되면 아셨을 텐데, 오늘 주제는 뭔가요? 같이 읽어볼게요. 주님 없는 삶은 그 어떠한 것으로도 만족감을 얻을 수 없다 입니다. 정말 우리 마지막 때에 정말 필요한, 어떻게 보면 정말 필요한 주제이고 정말 필요한 주제, 어, 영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님이 없는 삶은 우리들에게, 사람들에게, 크리스천들에게 무의미하다는 중요한 제목을, 어, 중요, 무의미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 혹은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졌을 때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만족감을 얻으려고 했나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이 제가 <laughs> 언급을 많이 했으니까 아시겠죠? 제가 무엇을, 무엇을 통해서 이제 만족감을 얻고자 했는지 다 아시겠죠? 우리 형제자매님들 혹은 정말 아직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럼 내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살고 있는가? 무엇을 통해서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가? 무엇을 통해서 내가 이 땅에서 만족감을 얻고자 하는가? 했다면 많은 것들이 있어요. 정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근데 거의 다, 다 그 선상에 있습니다. 별로 여기서 벗어나질 않아요. <laughs> 정말로. 사람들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우상숭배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여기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걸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는 뭐 안정적인 직장도 있고 자식, 가족, 명예, 뭐 쾌락, 돈, 재물, 집, 땅, 뭐 오래 사는 것, 건강한 것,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삶에 대해서 이제 이 땅에 살면서 만족감을 얻으려고 합니다. 여기서 솔직히 벗어나는 거는 먹고 사는 거, 여기서 벗어나는 거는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돈 많이 버는 것, 자식 많이 낳는 것, 오래 사는 것, 건강한 것, 이런 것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특히나 믿지 않는 자들은 더더욱이나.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씩 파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파헤쳐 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듣고 이제 성경에도 많은 예시들이 나오고 전도서에도 많이 말하잖아요. 솔로몬 왕이 헛되고 헛되다. 그러면 그 예시들을 한번 우리가 파헤쳐 보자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많은 우리가 셀 수 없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땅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상숭배하는 게 뭐예요? 맘몬이죠. 첫 번째 돈, 재물입니다. 자, 예시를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비정상회담에 나왔던 전 유명 아이돌 토니안 씨가 말씀한 것을 제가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토니안 씨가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절대 내적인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교복 사업이나 많은 사업을 통해 굉장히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 시절에, 그 시점에. 그런데 인생을 돌이켜보면 저는 그때가 가장 우울했어요. 심지어 너무 우울해서 병원을 다니면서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돈으로는 외로움이 해결이 안 됐어요. 그리고 제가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해봤어요. 뭐 아무리 좋은 차를 타도 몇 일 안 가요. 그 순간만 잠깐 행복하고 몇 일 지나면 바로 공허함이, 외로움이 오더라고요. 이렇게 토니안 씨가 말씀을 했습니다. 자, 유명한 연예인 토니안 씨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돈과 재물, 차 등으로는 진정한 내면의 행복을 살 수 없다고 정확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방송에 나와서. 네. 자, 그러면 우리가 보면 이제 이론적으로 보면 알아요. 이것만 봐도 딱 알아요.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 한 명이라도 돈을 통해서 만족감을 얻을 수 없다면 그 이론은 틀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하죠. 돈만 있으면 다 된다고, 돈만 있으면 행복하다고, 돈만 있으면 이 재물만 넘치면 내가 부자만 되면 문제가 없을 거라고, 그것이 바로 천국이라고 그렇게 말을 많이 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데 왜 많은 부자들이 돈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다고 말을 하는 것일까요? 이 토니안 씨 한 명만 말한 게 아니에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론은 틀렸기 때문이죠. 전에 유명한 연예인 유아인 씨도 말씀을 주셨는데 삼 층짜리 자기 집인데 삼 층짜리 건물에 사시는데 뭐 어디 어디 뭐 부엌으로 가려면 막 위층에 내려와야 돼요. 그러면 일단 집부터가 그렇게 잘 사는데 돈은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그 유아인 씨의 공허한 눈빛을 제가 잊지를 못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돈이 많다고 해서 이 땅에서 완전히 만족할 수 있지 않다라는 것을요. 재물이 많다 해서 집이 크다고 해서 이 땅에서 행복하고 만족한다라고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지금 예시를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더 많은 예시를 갖고 올 수 있어요. 천 개도 갖고 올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일단 간략간략하게 파악해 보는 거죠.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자식이나 가족이 있을 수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가족이 많고 자식이 많으면 복이라고 이 인생에 더한 만족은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아우, 난 자식이 몇 명이야. 우리 자식이 그렇게 잘 나가. 뭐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자, 오늘은 제가 고독사로 죽은 노인에 관한 뉴스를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이 앵커가 읽은 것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일 오전 용산구 보광동 한 다세대 주택의 일 층 단칸방에서 일흔아홉 살 장모 씨가 침대에 누워 숨진 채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장 씨에게 자녀가 있었을까요? 있었을 것 같으세요? <laughs> 있었습니다. 자녀가 다섯 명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장 씨의 시신이 안치된 병원으로 찾아오는 연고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뿐만 아니라 몇몇 예시만 보아도 자식이 많고 뭐 가족이 많다고 해서 그들이 영원하고 그리고 이 땅에서 완전한 만족감을 그 자식들을 통해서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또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쵸?
그렇다면 자식도 가족도 완전한 만족감을, 인생의 만족감을 주지 못하네. 자, 그럼 세 번째로 볼게요. 세 번째, 쾌락. 뭐 여러 가지 쾌락의 종류가 있지만 오늘은 마약 그리고 술 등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도파민 쾌락의 끝판왕이라 불리는 마약, 이 이 땅에서 만족감을 우리에게 줄 수 있을까요? 마약을 했던 A씨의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마약을 했던 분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마약을 할 때는 되게 달콤하고 즐거웠어요. 너무나도 기뻤어요. 그런데 실제로 영혼을 다 갉아먹는 짓이에요. 마약이 나를 웃게 한 만큼 울게 될 거고 따뜻하게 해준 만큼 추워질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마약하고 한 잔, 두 잔 술을 마실 때는 기분이 좋을 수가 있어요. 그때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할 수도 있어요. 그 순간만큼은. 잠시 쾌락을 누리게 되면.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영혼을 죽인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분은. 자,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지금 알아봤어요. 뭐 돈, 재물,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가족, 자식, 그리고 세 번째로 쾌락, 뭐 마약이나 술을 예로 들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일단 세 가지로 분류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정확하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이 예시를 들었을 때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이 땅에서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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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만족감을 얻고 싶어도 절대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건 정확하게 성경에 써 있어요. 절대로 얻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써 있냐? 갈급하고 그리고 갈급하고 갈구하고 갈구하고 갈구할수록 더 공허해지고 더 우울해질 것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창조의 목적이 그것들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재물을 갈구하고 돈을 갈구하고 자식과 가족 그 인간관계에 갈구하고 쾌락, 육적인 쾌락에 갈구하고 그걸 갈구하게끔 우리를 창조하신 게 아니에요. 그걸 갈구하라고 우리를 창조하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목적과 이유가 분명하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내 이름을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 기뻐하시고 영광받기를 바라셨고 또한 인간을 사랑하시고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도 명확해요. 그런데 이 주님의 목적에 맞지 않게 우리가 나아가면 어떻게 돼요? 점점 더 공허해지고 점점 더 만족감을 얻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헛된 것들을 통해 만족감을 얻으려고 할 때 절대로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주님 만나기 정말 바로 전에 뭘 해도 만족감이 안 생기고 뭘 해도 공허한 거예요. 왜냐면 그걸 통해서 제가 절대 만족할 수 없다는 것이죠. 왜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것을, 그것들을 통해서 만족감을 얻게끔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우리 태어났어요. 목적이 정확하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용하는 연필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연필은 문서를 작성하는 도구예요. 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뭔가를 이제 그리고 작성하는 그런 도구로, 용도로 만들어졌어요. 맞죠? 그런데 그것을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뭐 예를 들어 그 목적과 용도를 생각하지 않고 바닥을 닦는 용도로, 목적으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휴지로 닦아야 되는데 펜으로 막 바닥을 닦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닥이 다 망가지겠죠. 펜도 망가지겠죠. 용도에 맞게, 용도에 맞게 사용되지 않으니까 다 망가지는 거예요. 쓸모가 없어지는 거예요. 아무런 쓸모가 없게 돼버리는 것입니다. 어떠한 물건이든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없고 만족감을 얻을 수가 없어요. 휴대폰 거치대, 예를 들어서 이걸 천 원짜리 이거를 제가 샀어요. 그러면 여기에 휴대폰을 놓으려고 이걸 샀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를 밥 먹는 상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쓴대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건 용도에 지금 맞지 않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이건 뭐예요? 쓸모가 없어지는 거죠. 너무나도 쉽죠?
제가 물건도 이렇게 제 물건으로 좀 설명을 해봤지만 작은 이런 물건들도 이러할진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들은 이런, 이런 물건들도 다 우리가 사용하는데 정말 유용하게 쓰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들은 얼마나 하나님께 소중하고 특별할까요? 그럼 우리가 목적이 너무나도 정확해진단 말이죠. 그럼 당연히 우리에게도 목적이 있겠죠. 우린 더 특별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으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 주님께 영광을 돌릴 때, 주님께서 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더불어 주님을 우리가 기쁘게 함으로써, 영광 돌림으로써 우리가 얼마나 기쁘고 만족감을 얻으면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많은 선지자들이 이 땅에서 무슨 고난이 있어도 감사하다, 행복하다 웃을 수 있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도 감사하다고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다윗이 그 십몇 년 동안 그 고난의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주님께 감사하다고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주님과 동행할 때가 가장 우리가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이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주님과 기-, 동행할 때가 가장 기쁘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만족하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해가 완전히 되시죠? 주님의 목적에 맞게 우리가 살아갈 때 그때가 가장 우리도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도 기쁘시고 그 사, 너무나도 행복해 하시지만, 영광 받으시지만 우리도 그것에 만족하고 진정한 행복, 진정한 기쁨, 진정한 사랑을 느끼는 거예요. 진짜 깨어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분명히 이 말씀을 깨달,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을 굳게 믿습니다. 아멘. <laughs> 하나님의 자녀분들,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는 너무나도 복이 많은 자들입니다. 이 땅의 것들을 마음에 두지 마십시오. 그리고 마음에 뒀다 하더라도 진짜 선택받은 자들은 이 땅의 것들이 다 헛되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미. 그리고 주님과 점점 가까워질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이 땅의 것은 만족감을 줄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오직 예수, 예수님만이 우리를 진리로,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님 곧 오시는데 정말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고 기도하길 원하고 정말 주님께 기쁨 되는, 주님께 영광 올리는, 찬양하는 그런 크리스찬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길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주제를 우리 하나님의 자녀분들과 꼭 말씀을 해보고 싶었는데 해볼 수 있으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주님 없는 삶은 그 어떠한 것도 무의미하다. 잊지 마십시오. 주님과 우리가 함께할 때, 내가 이 땅에서 고난이 좀 있더라도 함께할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한 거예요. 저는 아무리 편했어도 주님 믿기 전보다 지금이 천만 배 행복해요. 셀 수 없이 행복해요. 왜냐면 저에겐 주님께서 삶의 의미를 주셨고 저에겐 주님이 전부예요. 그러니까 그 어떤 때보다 더 감사하고 그 어떤 때보다 더 행복하고 그 어떤 때보다 더 만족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곧 우리를 데리러 오실 것이라는 그런 너무나도 큰 소망이 있기도 하고요. 매일매일 희망과 소망이 넘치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봬요. 안녕.